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해발 700m 청정지역에서 자란 강원도 정선 햇곤드레 12% 할인된 가격으로 싱그러운 맛을 만나보세요. 명절나물로 건강한 밥상을 완성해보세요. 4위입니다. 오늘 수확한 국내산 햇양파대 5에서 6줄 3kg을 8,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이 가득한 햇양파를 당일 배송으로 받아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싱그러운 햇감자, 수미감자를 파격 할인. 70% 혜택으로 신선하고 풍미 가득한 감자 5kg을 22,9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감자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 2위입니다. 문경 오미자의 풍부한 맛과 향을 가득 담은 이로하 24년산 오미자 당절임 10kg. 신선한 오미자를 정성껏 절여 최상의 맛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제주 감귤과 우도 땅콩의 풍미 가득한 필내음 소보루 타르트 세트. 말차의 조화까지 더해져 더욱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